어, 이제 호랑이 삼촌이 이제 저번에 한번 저한테 아주 간단하게 물어본 배열이 하나 있어요. 이제 배열은 아니고 공의 조금 원리 같은 거를 한번 물어보신 적이 있는데, 그 공에 대해 원리에 대해서 그때는 이제 당구장에서 이제 클럽에서, 네, 당구 클럽장에서 물어봐가지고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거든요. 네, 왜냐면은 좀 뭐 이제 분위기도 어수선하고, 네, 그렇게 돼가지고 알려드렸었는데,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질문이 뭐였죠?
그래서 공을 쳐서 이렇게 빠진다.
네.
요렇게 빠지는데 지금 쳐볼게요.
네, 네. 예.
근데 파인애플 시스템은 쓰리 포인트 오면 들어오잖아요.
예.
그럼 투 포인트를 보낸다. 마킹을 주고 이게 두께가 얇아서 그렇죠.
아니죠. 두꺼웠죠.
두꺼워서 그래요.
예.
팁스가 맞습니까?
팁도 좀 적어요. 아니, 좀 적어요. 좀 더 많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예요.
네.
요래 빠지든지, 요로 빠지든지.
예, 예. 그러니까 왜, 왜 빠지냐 이겁니까?
그렇죠.
아.
완전히 그 집안에 내가 one tip을 주고 쳤는데, two tip 주니까 이쪽으로 빠져.
예. 원팁을 주면 또 짧게 빠지죠.
one tip 주고 빠졌어. 그게 내 팁스를 좀 찾아보려고.
그 질문을 정리해서 한 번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어, 호랑이 삼촌의 제가 봤을 때 궁금한 내용은 뭐냐면은, 내가 one tip을 주고 치면은 이렇게 짧게 빠지고, two tip을 주고 치면은 이렇게 길게 빠지고, 내 팁에 대해서, 그리고 왜 팁을 많이 주면은 길어지고 왜 팁을 적게 주면 짧아지냐, 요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요. 맞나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제일 이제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시스템이 이제 five and half 시스템이죠. 이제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오십에 삼십은 이십, 네. 오십에 삼십은 이십 코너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그 five and half 시스템을 칠 때, 뱅크샷으로 칠 때 우리가 거의 몇 팁을 주고 치죠? 투 팁에서 네, 쓰리 팁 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투 팁을 주고 치게 되면은 왜 길어지냐?
뭐 일단 각도를 잘못 형성할 수도 있고요. 네, 각도를 잘못 형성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상으로 좀 길게 맞았을 수도 있는데, two tip을 좀 쳤을 때 왜 길어질 수 있냐면은 이제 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맞으면은 자연적인 회전이 생깁니다. 자연회전이. 네. 그걸 우리가 자연회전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무회전으로 쳐도, 무회전으로 공을 이렇게 쳐도, 자, 보시면은 맞고 나서 이렇게 지금 방향이 무회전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돌고 있죠. 이렇게 하면은 테이블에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히면서 자연회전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연회전. 그래서 two tip의 이상이라는 회전이 먹기 때문에 좀 길어서 길게 빠질 수도 있고, 그리고 one tip을 주고 치면 맞아야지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one tip을 또 정확하게 주고 치잖아요. 그럼 자연회전이 생겨가지고 뭐 two tip이라는 회전이 생겨가지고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중요한 거는 그립이에요. 그립. 그립이 풀어지게 되면은 라스트까지 회전이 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짧게 빠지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똑같이 음, 똑같이 여기 중간 포인트에 놓고 여기 센터 여기에 놓고 제가 one tip을 주고 쳐볼게요. 맞춰야 된다 그러면은 one tip을 주고 그립을 쥐고 이렇게 치게 되면 어떻게 되죠? 회전이 끝까지 살아 움직이죠. 지금 맞을 때까지도 끝까지 있죠. 근데 <coughs> 반대로 자, 똑같이 놓고 one tip에 똑같이 놓고 두께도 똑같이 놓고 칠게요. 근데 대신에 그립만 좀 풀어서 쳐볼게요. 그립만 가볍게 그냥 툭 놓고, 어, 일단 벌써 이거는 분리각부터가 조금 커졌는데, 이렇게 되게, 이렇게 치게 되면은 아까 one tip을 그립 쥐고 친 것보다 풀어서 친 게 훨씬 더 회전이 덜 먹습니다. 네. 그래서 짧게 빠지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지금도 봤겠지만 내가 오, 그 아까 그 두께를 치고 싶었는데 조금 두껍게 맞긴 했지만 조금 두껍게 맞았는데 벌써 one 포인트 이상 차이가 나요. one 쿠션 지점에 떨어지는 도착 지점이. 그게 왜 그러냐? 공이 내가 힘을 안 주고 그냥 가볍게 툭 쳐놓으니까 공이 가벼워지면서 분리각이 커지는 거예요. 근데 내 공을 좀 더 무거, 무게를 좀 더 실어주면 공이 맞고 나서 분리각이 커지는 게 아니라 좀 더 이렇게 내가 보내고자 하는 지점으로 가겠죠. 그래서 똑같이 이제 쳐볼게요. 두께 주고 그냥 가볍게 툭.
그러니까 회전력 자체부터가 완전 틀려요. 그냥 회전이 거의 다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짧게 빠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oughs> 이렇게 돼 있는 공에서 정답은 뭐냐?
회전의 원리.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two tip이면 넘치고, one tip이면은 풀어치면은 짧고, one tip에 그립을 쥐고 치면 맞는 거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two tip에 그러면 그립을 풀고 치면요? 맞습니다. 이건 또 맞아요. 왜냐? two tip에 그립을 쥐고 치면 긴데 two tip에 그립을 풀고 치면 맞겠지. 그죠? 짧아지는, 짧아지는 거예요. 회전이 없어지니까 그냥 퉁 튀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회전이 많게 되면 쿠션에서 많아지니까 늘어지는 거죠. 그래서 길어지는 거고. 그래서 two tip을 주고 그립을 풀고 툭 칠 거냐, 아니면 one tip을 주고 그립을 쥐고 팔로우를 넣어줄 거냐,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는 이제 one tip을 주고 친 거예요. one tip을 주고 회전을 좀 살려서 친 거죠. 그러니까 맞고 맞고 나서 이제 회전력이 계속 생기죠. 그리고 나서 라스트까지도 회전력이 계속 생기니까 지금처럼 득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지금 보시면은 회전이 계속 살아있죠. 회전이 계속 살아있게끔 쳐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뱅크샷을 치는데, 뱅크샷을 이렇게 치는데, 보세요. <coughs> 쓰리에서 이제 포로 날라오는 이 지점이 지금 계속 회전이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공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회전이 다 풀리면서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각도가 형성이 안 되니까 당연히 짧게 빠지는 거예요. 근데 계속 살아 움직이게끔 쳐주면은 그냥 내가 시스템대로 친 거죠.
그러면 그 둘 중에는 뭘 더 선호해야 되나요?
어, 이제 스윙의, 스윙을 치시는 분의 스타일에 따라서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임팩트가 지금처럼 이제 우리 호랑이 삼촌처럼 임팩트가 좀 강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one tip을 주고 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힘만 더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잘리는.
힘만 더 들어가서 어, 더 짧아질 수가 있어요. 분리가 더 커진다 이 말이죠. 지금, 지금 이 뒤돌려치기도 똑같은 거예요. 더 분리각만 커져가 짧아질 수가 있으니까 two tip을 주고 그냥 임팩트를 치시는 게 나아요.
음.
그래야지 훨씬 더 그나마 낫고, 근데 팔로우가 좀 되시는 분들이죠. 임팩트를 때리는 게 아니라 어, 나는 좀 팔로우가 되는 것 같아.
공 앞에다 임팩트를 안 주는 것 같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one tip 주고 그립 쥐고 치시는 게 훨씬 더 확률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 스윙에 따라서 바, 그 맞춰서 쳐주시면 돼요. 내 스윙에 따라서. 지금도 보세요. 이제 임팩트가 좀 들어가죠. 근데 이건 조금 키스가 났지만 내 수구는 진행 방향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two 포인트 맞고 two 포인트 맞고 아마 코너로 들어왔어요.
그,